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에이블의 박상윤 실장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와얏트스페이스를 운영하고 있는 와야트 프로퍼티의 대표이사 이상용입니다. 대학교 때부터 이제 지인 관계로 시작을 해서 동종 분야에 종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신규 사업을 열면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됐죠.
부동산 개발을 공부를 하면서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디자이너를 항상 프로젝트 초기 단계부터 참여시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배운 기억이 있어서, 그래서 실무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디자이너와 함께 실질적으로 사이트를 방문하고 특성을 잘 파악을 해서 여기가 어떻게 디자인적으로 아니면은 기능적으로 잘 원하는 그런 코워킹 스페이스로 탄생할 수 있는지 다양한 그런 부분들을 사전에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같이 방문을 하면서 그렇게 좀 다니게 되었습니다.
또 이게 토픽 자체가 공유 경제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새로운 필드에 대해서 경험할 수 있다는 것도 저에게 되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죠.
사무 공간의 이상의 공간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가장 중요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문화 공간이 인접해 있으면서도 이제 대중교통 인프라 같은 게 전혀 부족하지 않은 위치를 저희가 이제 찾으면서 가장 우수하다고 판단했던 지역이 이제 포스코 사거리 이 삼성역 주변이었는데, 그때 검토하던 시점에 그런 시장 상황이나 이런 걸 다 고민을 해서 저희가 추구하는 디자인을 이 공간에 풀었을 때 원하는 피니시가 나올지까지 이제 같이 고민을 하면서 초기 단계는 그런 작업을 많이 했었고,
저는 항상 무슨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호텔을 먼저 리서치를 시작을 하거든요. 요즘 해외 호텔들의 가장 큰 트렌드가 뭐냐면 공용 부위에 대한 변화인데, 대중한테 오픈되고 있는 게 요즘 가장 큰 추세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많이 쓰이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coworking인데, 그래서 저는 그런 컨셉을 입혀보자. 그러면 어차피 저희가 처음부터 타겟을 원했던 층이 프리미엄 마켓이니까 최대한 호텔 공용 부위 같은 coworking에 대한 첫 느낌을 주는 게 가장 중요했었죠. 저희가 처음에 할 때.
mid-century modern을 선택한 이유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 시중에서 많이 유명한 가구들이 뿌리를 따라가 보면 mid-century modern 그 당대에 이제 처음 나왔던 그런 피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저희가 점점 이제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 계속 이제 리서치를 하고 더 들여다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것저것 섞는 것보다 좀 더 이제 authentic한 그런 mid-century modern을 저희가 구현해내자라는 거, 실질적으로 사용자 입장에서 이제 봤을 때는 mid-century modern이라는 게 결국은 실용성 플러스 편안함을 주는 느낌?
Mid-century의 가장 그래도 핵심이라 그럴까요? 좀 특색이 뭐냐면 walnut 계열의 우드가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정집에도 그 mid-century modern이 많이 쓰이게 된 이유가 그 우드에서 느껴지는 편안한 느낌이 있거든요. 공간감으로 중요시 여겼던 건 개방감이었고 좀 스케일이 좀 큰 느낌을 되게 전달을 해주고 싶었어요. 복도에서 문 열고 딱 처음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첫 경험에 되게 중요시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공유 오피스지만 조금 더 쾌적한 면적과 쾌적한 채광 이런 거를 중요시했기 때문에 view가 좋은 그런 이제 위치들을 모든 분들이 액세스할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저희가 플래닝을 했고, 가장 좋은 요소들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지 체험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중점을 많이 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즘 각종 분야에서 공유라는 게 가장 화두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 트렌드에 맞게 공유 이제 사무실로 쓰이고 있는데, 물론 자유스럽게 공유가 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조금 더 차분하고 안정된 분위기에서 저희는 업무의 핵심을 좀 생각을 먼저 했었거든요.
와야트 스페이스는 기존에 있던 coworking보다 훨씬 이제 공간적인 가치를 통해서 특별한 공간을 만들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시거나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공유 오피스 사용자로서가 아니라 와야트 스페이스의 멤버로서 이렇게 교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임과 동시에 실용성도 강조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면서 필요한 공간으로도 바뀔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공유 오피스라고 말씀드립니다.